안녕하세요, 호박입니다. 저는 지금 싱크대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보시면 이게 뭐냐면 선반이에요. 이 싱크대에 있는 선반들이 오래되면 이렇게 휩니다. 그래서 휘는 선반은 꼭 반드시 뒤집어 주면 좋은데요. 그래서 오래 쓸 수 있도록 해주고, 그리고 오래된 물건들은 이렇게 다 꺼집어내서 정리를 한번 해주면 좋습니다. 혹시 이렇게 구석에 있어서 상판 뒤집기가 좀 어렵다면 요걸 빼서 뒤집으면 쉽게 빼집니다. 때를 묻힐 필요는 없고 그냥 이런 철수세미로 닦아주면 깔끔하게 잘 닦입니다. 그리고 이 안쪽도 찌든 때가 많은데 이렇게 살짝 따뜻한 뜨거운 물 같은 거 묻히면 훨씬 잘 닦입니다.
이렇게 보면
휘어졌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아래쪽으로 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볼록하게 된 부분이 위쪽으로 하게 해서 장착하면 됩니다. 혼자서 할 때는 이거를 이게 생각보다 무겁거든요. 이거를 등에다 딱 대고 여기를 딱 꽂으면 돼요. 여기서 등으로 선반을 받치고 요거를 딱 꽂은 다음에 그대로 내려놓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지금은 살짝 불룩하게 올라왔지만 이제 물건을 쌓아 놓으면 다시 수평이 됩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엔 뭘 살리고 뭘 죽일지를 잘 신중하게 결정해서 짐을 반 정도로 줄이면 좋아요. 그렇게 보면 오래된 물건들이 더럽게 때가 탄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도 좋지만 빨리빨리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그냥 대충 물티슈로 닦아주는 걸 추천합니다. 어차피 새로 쓸 때 꺼내서 어차피 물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걸 완벽하게 닦으려고 하면 너무 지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청소하는 걸로 진행하면 좋습니다. 이때 정리할 때 누구나 다 아는 거긴 하지만 잘 안 쓰는 건 안쪽에 두고 잘 쓰는 건 바깥쪽에 둡니다. 그리고 종류별로 필요한 것들이 같은 곳에 묶여 있어야 찾기가 쉬워요. 저는 요거 잘 안 썼는데 안쪽에 있어서 이쪽에다가 두겠습니다. 이거 이쁘다고 안 버렸는데 이거는 사실 쓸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. 요즘은 따뜻하게 데워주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주전자는 빈티지 하지만 과감하게 버리는 걸로 합니다. 오래된 저울도 있었는데요. 요거는 제가 이제 식빵값이 너무 비싸져 가지고 빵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빵 만드는 것들과 같이 모아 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제가 잘 쓰고 있는 한샘 오젠 블렌더예요. 요거는 진공 vacuum 방식이라서 여기다가 넣고 갈면 산소가 안 들어간 상태에서 갈리기 때문에 과일의 색상을 그대로 유지합니다. 그래서 아주 신선하고 맛있게 갈리거든요. 요거는 제가 자주 쓰니까 앞쪽에다 두고 쓸 거예요. 요건 락앤락 항균 반찬통인데 99% 항균된다고 되어 있는데 사각으로 잘 안 나누게 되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반찬 조금씩 조금씩 남은 거 보관할 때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두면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 되니까요. 이렇게 요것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건 따로 저장을 해 놔야 되겠습니다. 요건 니봇 살균기입니다. 여기에다가 야채를 넣고 물을 집어넣고 살균을 하면 살균이 되거든요. 요거는 제가 잘 씁니다. 과일, 채소, 곡물, 식기 등을 다 세척할 수 있어요. 살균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경 같은 것도 살균을 하면 되고요. 여기다 놓고 살균을 하면 깔끔합니다. 그래서 의심스러운 과일 <laughs> 이런 것들은 다 집어넣고 살균을 해서 먹습니다. 짜자잔, 이건 머랭기인데요. 요 타파웨어에서 나온 건데 이거 집어넣고 이걸 돌리면 머랭이 잘 됩니다. 반죽할 때 이걸로 하면 좋은데 이제 빵 만들 거니까 이건 꼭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것도 앞쪽에 배치하고 진짜 신기하게 잘 돼요. 그래서 지금 오븐도 있고 하니까 이걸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타파웨어에서 나오는 마늘 갈고 파 갈고 하는 거예요. 요거는 수동으로 하는 건데 짝짝 잡아당기면 되거든요. 이렇게 잡아당기면 됩니다. 이건 옛날에 사둔 간마늘 이런 거 보관하는 건데 이게 너무 너무 작아요. 그래서 제가 써보니까 잘 안 쓰게 돼요. 저는 좀 큼직큼직하게 많이 넣는 편인데 너무 얇아가지고 이건 버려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건 찜기입니다. 이거는 굉장히 오래전에 샀던 건데요. 이게 찜을 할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잘 안 쓰네요. 그래도 버리기는 아까우니까 이거는 보관을 해두겠습니다. 요건 퀸 메이드 끓여 먹는 거, 라면이나 찌개나 이런 거 끓여 먹을 때 그냥 식탁에서 먹고 싶을 때 먹는 건데요. <laughs> 이것도 사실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여행 갈 때도 너무 부피가 크니까 안 가져가게 되고, 하지만 요거는 유용한 아이템이니까 요것도 그냥 보관을 해야 되겠어요.
자꾸 버릴 게 별로 없어지는데 과감함이 떨어져서 걱정이네요. 그래도 요거는 진짜 잘 쓸 수 있는 건데요. 이렇게 물 따르기 좋아가지고 커피 같은 거 드롭해서 먹을 때 아주 유용한 거예요. 요거는 추천드리고 싶은 전자제품 하나입니다. 요건 이렇게 돼 있는 건데요. 그냥 이렇게 빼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싱크대 안쪽에다가 잘 정리가 안 되는 거 넣고 쌓아 놓으려고 해요. 이게 좋은 점이 쌓아 놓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이렇게 여기에 끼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이렇게 딸깍 하고 끼워집니다. 이렇게 끼워 놓으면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위치를 바꿔가지고 위쪽에다가 김을 넣었어요. 그리고 아래쪽에다가는 이렇게. 한창 잘 나가던 요플레 만드는 기계인데요. 통도 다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거 잘 안 만들어 먹게 되더라고요. 근데 또 버리기는 아까워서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니까 작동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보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건 다이소에서 산 5,000원짜리 탈수기인데 그때 당시엔 잘 썼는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야채 그냥 손으로 털어서 먹게 되지. 그래서 그냥 요거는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버릴까? 버리려고 합니다. 요건 수건걸이인데요. 제가 예전에 원래 장착되어 있었던 건데 별로 쓸 일이 없어서 보관해뒀는데 녹이 많이 슬었어요. 근데 매일 수건 걸 필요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수시로 이렇게. 싱크대 정리가 이제 끝났습니다. 이렇게 선반장을 두어서 이제 꺼낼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선반장 뒤집어서 튼튼하게 다시 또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버릴 거 버리고 정리를 했더니 조금 더 깔끔해졌어요. 어때요? 이참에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유용한 전자제품도 소개해드리고, 그리고 요거 선반장 깔끔해서 좋네요. 꼭 필요한 거 사시면 좋을 것 같은 것도 소개해드렸는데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. 여러분 안녕! 안녕!